자, 그 장면 보기엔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 이 비 올 때 촬영한 씬이라 고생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.
네.
어땠나요?
어, 고생은 하지 않았습니다. 너무 더운 날이라서 비가 와가지고 되게 시원하게 잘 찍었고요. 어, 한 가지 좀 약간 힘들었던 점이 있었다면 비가 좀 많이 왔어요. 많이 와가지고 약간 눈뜨기가 힘들었었는데 그거를 좀 참아내느라 재밌게 찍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, 저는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는데 비가 많이 오면 네, 눈, 눈에 비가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예. 경수 씨처럼 이렇게 큰 눈에는 비가 들이치나 봐요. 예. 자, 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너무 눈이 매력적이죠. 이 배우분들의 눈빛이 참 중요한 것 같은데 이 경수 씨의 눈빛은 정말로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남자인 저도 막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막, 막 심장이 막, 막 범실범실해요. 예. 자, 네. 자, 알겠습니다. 우리 경수 씨였고요. 자,